미국의 설문조사에서 가장 협연하고 싶은 연주자, 관대하고 온화한 인품의 음악가, 대중이 가장 좋아하는 클래식 연주자, 기자들이 가장 인터뷰하고 싶은 인물. 그의 독주회는 매번 매진의 신화를 기록했다. 그래미 Music Awards 18번이나 수상, 무려 100여 장의 앨범을 만들어낸 음악가. 와, 이런 사람은 도대체 누구야? 도대체 어떤 부모님이길래 그런 사람을 키워냈을까? 과연 누구일까요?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그는 바로 하오치운마의 아들인 요요입니다. 요요가 아니고 여러분, 첼리스트 요요마예요. 요요마의 아버지인 하오치운마는 원래 상해 출신으로 음악가였어요. 파리에서 음악학 공부를 했고요. 그의 어머니 역시 홍콩 출신의 메조 소프라노 성악가였습니다. 이 부부는 파리 유학할 당시에 요요마 그리고 그의 누나를 낳았어요. 어릴 적부터 이 남매가 유난히 음악에 천부적인 재능을 보인 거예요. 근데 그의 엄마가 이 아이들의 음악적 재능을 직감하고 굉장히 걱정을 했습니다. 유학생이면 돈이 없잖아요. 형편이 넉넉치 않은데 아이들의 음악을 과연 우리가 시킬 수 있을까? 굉장히 걱정이 많았다고 해요. 요요마의 누나는 4살 위였는데 이미 음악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천재로 인정을 받았다고 해요. 누나가 바이올린으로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하니까 요요마가 나도 음악 공부할래. 하지만 나는 저 조그만 악기 말고 큰 악기 할 거야 라고 아버지를 졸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요마가 첼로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나중에 요요마가 회고하기를 바이올린으로서는 누나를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는, 항상 뒤처질 것 같아서 자기가 다른 악기를 고집하였다고 웃으면서 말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아이들이 말을 본격적으로 3살, 4살 이렇게 배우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요요마는 말보다 먼저 바흐의 무반주 첼로 조곡을 매일 연습을 했다고 해요. 그 아버지가 보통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평생 어린이 오케스트라를 주제로 어떻게 아이들을 음악으로 교육할 것인가 라는 것을 연구하는 음악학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아이들의 음악을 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기 시작합니다. 이 아버지의 논리는 이랬어요. 음악의 천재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3대에 걸친 준비가 필요하다. 1세대는 최초의 음악 교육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돈을 모으는 거예요. 먼저 많이. 그리고 그 다음 세대, 2세대는 그 돈으로 최고의 음악 교육을 받아요. 우리가 잘 습득을 해요. 그리고 3세대는 신동이라고 불릴 만한 천재가 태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요요마의 아버지는 본인의 아버지의 돈으로 유학 공부를 했고 자신은 최고 음악 교육을 받았고, 그래서 자신에게 태어난 아이가 신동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원래 현악기를 처음 배울 때는 보통 이런 과정을 따라하게 돼요. 첫 번째, 바른 자세로 악기와 활을 잡는 법을 익히죠. 두 번째, 활로 개방현, 그냥 오픈 스트링을 그으면서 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울림이 어떤지를 내가 몸에서 귀로 느끼죠. 그 다음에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이런 것들의 운지법, fingering을 익히기 시작해요. 어떤 fingering으로 어떤 소리를 낼 수 있고 어디를 짚어야 하는지. 그러면서 아주 단순하고 기초적인 짧은 곡들을 습득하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레벨이 올라가죠. 그런데 이렇게 기초적인 운지법, fingering을 익숙해지는 데만 아주 짧게는 몇 주 혹은 길게는 몇 개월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요요는 어땠을까요? 요요의 아버지는 어린 아들에게 fingering을 가르쳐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냥 곧바로 바하의 작품을 할 수 있도록 소리를 내고 자신이 내는 소리를 따라할 수 있도록 그 음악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악기를 가르친 게 아니고 음악을 접할 수 있는 교육 방식을 도입했다고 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그 아버지를 한번 인터뷰하고 싶네요.
요요마 아버지의 가장 기발하고도 탁월한 교육 방법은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보통 우리들이 아이들에게 무엇을 시킬 때 이만큼 한 페이지를 다 연습해서 빨리 마무리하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조금씩 아주 small segment, 여기서 여기 조금씩 습득해서 이거를 다 완성을 하고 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런 방법으로 아이들을 교육했다고 해요. 요요마가 바흐의 조곡을 배운 것도 이런 방법이었습니다. 이 남매는 얘기해요. 자신들은 바흐의 조곡이 어릴 때 연습한 그 어느 곡들도 어려운 줄 몰랐대요. 왜냐하면 첫 두 마디만 시키는 거예요. 바흐 조곡도 두 마디를 그냥 듣고 계속해서 연습하면서 비슷한 소리를 내면서 완벽하게 연마했을 때 그 다음 두 마디로 넘어가고, 그리고 그 다음 두 마디까지 했으면 또 그 다음 두 마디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곡 전체를 배웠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한 인내와 끈기가 필요한 작업이지만 아이들에게 기초를 다지고 인내심을 기르는 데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7살에 요요마는 미국으로 가족들과 함께 이민을 가게 되죠. 그때 레너드 번스타인의 소개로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존 F. 케네디 부부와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 앞에서 연주를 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8살 때는 첼리스트라면 한 번쯤 도전해야 하는 첼로의 구약 성서라도 불리우는 바흐의 첼로 조곡 전 36곡을 암보로 이 아이가 연주했다고 해요. 이건 신동 맞죠, 여러분? 인정!
그럼 이렇게 요요가 부모님 말을 체계적으로 1번, 2번, 3번, 4번 다 따라하는 순종적인 아이였을까요? 반항도 안 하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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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조건 부모님의 말을 잘 듣고 따라가기만 했던 어떤 틀에 갇혀 사는 데만 익숙한 아이였으면 과연 음악가로서의 창조성과 자신의 개성이 개발될 수 있었을까? 음악가는 예술이잖아요. 예술은 자유잖아요. 혹독한 훈련이 필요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자유롭게 자신의 음악 세계를 발굴해 나가면서 그걸 또 표현해내는 게 예술가 아니겠어요? 요요마의 부모님은 상당히 엄격했다고 합니다. 그냥 아주 typical Asian parents, 아주 전형적인 동양의 무서운 엄격한 부모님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날 요요마가 친구들이랑 술을 퍼마시고 <laughs> 위경련이 일어나서 응급실에 실려가서 위세척을 하느라 연주 전 최종 리허설에 무단 결석을 한 거예요. 바른 생활 사나이로 살아온 아버지에게는 얼마나 이게 충격적인 일이었겠어요. 근데 아버지가 요요에게 그랬답니다. 앞으로 나는 절대 너의 앞에서 술을 마시는 모습을 보이지 않겠다. 그러니 너도 바르게 살도록 하여라. 아무튼 이런 말이 그를 다그치고 때리고 혼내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었는지 그 이후로 요요마가 마음을 다시 잡았다는 이야기가 있으니 말입니다.
요요마의 누나 유챙마가 인터뷰에 나와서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딸이 어렸을 때 아버지가 그랬답니다. 얘야, 저기 저 식물이 보여? 아, 그럼요. 근데 저 식물은 매일 자라지? 그렇죠. 매일매일 자라죠. 그럼 그거 알아? 너가 매일 발전하지 않으면 너는 저 식물보다도 못한 존재인 거야. 점점점. 굉장히 요요마의 아버지는 쾌활하시고 똑똑하시고 지혜롭고 현명하시고 날카로우신 분이었거든요. 어느 날 이 남매가 아버지께 그랬답니다. 아빠, 저 어제 연습 많이 했잖아요. 오늘 안 할래요. 근데 아버지가 그래. 그리고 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왔어요. 아빠, 배가 고파요. 너 근데 어제 많이 먹었잖아. 헐. 연습은 해야겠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아이들을 길들이신 아버지 정말 대단하십니다. 리스펙. 또 그런 일도 있었답니다. 얘들아, 러시아 사람들은 하루에 9시간씩 연습하라고 하더라. 그런데 너희는 정말 똑똑하니까 내 생각엔 하루에 8시간만 연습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정말 기발하지 않으세요? 요요마와 유챙마의 아버님? 요요마의 누나는 음악 천재 소녀였죠. 하지만 그녀는 지금은 음악인이자 굉장히 저명한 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요마 누나 말로는 요요마는 자기보다 몇 배나 더 머리가 좋다고 말을 해요. 요요마는 자신보다 훨씬 기발하고 또 잔머리가 더 잘 굴러가고 똑똑했기 때문에 순간순간의 그런 위기를 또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의 어린 시절을 요리조리 피해서 잘 다녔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요요마 남매가 프랑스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프랑스어도 알았고 미국에 와서 살면서 이제 영어도 습득을 했는데 그들의 아버지는 자신의 아이들이 모국어인 중국말을 꼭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두 남매가 하버드에 입학을 했을 때 아버지가 너네 매일매일 일기를 쓰도록 해. 그리고 일기는 너네가 원하는 세 가지 언어, 즉 프랑스어, 영어, 중국어 중에 한 가지만 써도 돼. 하지만 기억해, 나는 프랑스랑 영어를 못 읽어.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중국말로 일기 쓰는 연습을 하도록 유도를 했던 아버지. 정말 존경합니다. 부모님들, 아이들을 혼내지 아니하고 이렇게 교육시키는 방법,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음악가들에게 어릴 적에 부모님과 있었던 갈등, 혼난 이야기, 얼마나 엄마 아빠한테 당했는지 혹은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이야기를 하자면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많은 음악가들의 화려한 삶 뒤에는 소리 없이 또 묵묵히 때로는 피눈물을 흘리면서 희생적으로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는 부모님이 꼭 계셨다는 그 사실 우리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만들면서 클래식 이야기, 음악가들 이야기, 다양한 음악 관련 소재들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그 가운데 저는 여러분들과 저의 나눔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인간 대 인간으로 저도 제 삶을, 제 생각들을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댓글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음악 이야기뿐만 아닌 조금 더 깊어지고 친밀해지는 그런 소소한 클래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음악인 하면 대표적인 인물, 그 어머니의 아주 특별한 음악 교육, 아이를 음악가로 성공시키는 법에 대해서 소소한 클래식에서 여러분들에게 쏘겠습니다. 그럼 우리 see you soon!